봐봐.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썼죠?
네.
다 썼죠? 그럼 지우고 하나만 더 쓸게요. 성질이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자리가 있니?
네.
자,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예전에 필기를 안 했을 거야, 이거는. 자, F 합성 어떤 G라는 게 있는데요. 내가 여기다가 전체에다 역함수를 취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자, 결과부터 얘기를 할게요. 자, 얘가 분배가 되는데요. 자리가 바뀌면서 분배가 돼요. 근데 이제 하나 물어볼게요. 민준아, 이 모양 어디서 좀 비슷한 거 많이 봤는데, 집합에서.
뭐가요? 아, 그거 여집합.
그 무슨 법칙이었죠?
코, 드르,
드바르
드모르간.
코드블레이, 배우.
드모르간 법칙 맞아.
야, 드록바의 법칙 아니죠?
아, 방금 전까지 생각 안 났네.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맞죠? 재상이가 공부 열심히 하네요. 눈은 퀭한데 입에서는 드모르간의 법칙. 야, 오케이, 좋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해. 우리 복습 잠깐 하면 드모르간의 법칙 이거였잖아. 전체 여집합은 그렇지, 얘가, 그렇지, 얘가 이렇게 되고 뒤집힌다.
네, 여집합하면 뒤집히는 거.
오케이?
네.
얘가 약간 비슷해. 그래서 연관지어서 잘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근데 다른 거는 얘는 자리가 바뀌어요. 오케이? 이해되니? 자, 오케이. 자, 이제 다 됐어. 이제 이 문제 하나 풀려고 이 짓거리 한 거야. 자, 간다. 자, 나보고 fx랑 gx가 나와 있는데요. 이걸 구하래. 되게 보기만 해도 복잡하죠? 근데 생각보다 간단해지니까 잘 봐. 자, 일단 얘는 그냥, 자, 이렇게 쓰고요. 자, 얘는 아까 역함수 성질 써줬죠?
네.
분배되되 자리가 바뀌어요.
밖에.
오케이. 자, 이렇게 바뀌고요. 자, 아직 필기하지 마. 그 다음에 그 뭐지? 합성함수에서는 어떤 성질이 성립한다 그랬냐면 교환법칙 성립해요?
아니요.
안 하죠?
네.
무슨 성질 성립?
결합 법칙.
그래. 결합법칙이 성립하죠. 아, 말이 이렇게. 자, 결합법칙이 성립하죠? <laughs> 맞죠? 자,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 이 세 개가 합성되어 있는데 나는 얘부터 먼저 할게요. 오케이?
네.
자, 그럼 얘 무슨 함수라고 아까 배웠죠?
아까 항등함수.
항등함수라 그랬죠? 그럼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어떤 항등함수랑 내가 g의 역함수 이거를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볼게. 되니? 그러면 우리 합성할 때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얘가 i잖아, 항등함수. 이 x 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Q 역함수.
얘 G, 미안해, G예요. Q는 이렇게 써. 미안해, 헷갈리게 미안해. G 역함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맞아? 그럼 그대로 자기 자신이 뭐 해? 튀어나오잖아. 맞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이 i가 그래서 되게 편해요. 자, 그럼 얘가 i, 요렇게, 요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그냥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 무슨 말이야? 얘 합성해봐요. 뭐 나와? G의 역함수가 나와. 그대로 자기 자신이랑 항등함수를 합성하면 그 다음에 F랑 이렇게 딱 해서 최종적으로 이것만 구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항등함수를 합성하면 자기 자신 튀어나온다. 이게 좀 헷갈리나? 항등함수? 이거 끝나고 한 번 더 해줄게. 자, 하여튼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 얘를 계산 한번 해볼게. 잘 봐. G의 역함수에 F의 2죠?
네.
자, F2 몇이야?
3.
그렇지. 여기다 2 넣은 거니까 3이죠. 자, 얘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이제 G 역함수의 3만 구하면 되는데, 잘 봐요. 내가 아까 이거 성질 하나 알려줬는데 잘 봐요. 만약에 내가 이 값을 모른다고 칠게요. 그럼 원래 함수 G에다가 K를 넣으면 몇 나와야 돼요? 그렇지, 3 이렇게. 이해되나? 자, 그래서 여기다가 K를 넣었을 때 3이 나오려면 K는
어.
3분의 5.
5.
아, 암산이 잘 안 됐나요? 아침이라 그래, 아침이라. 자, 따라서 답은 3분의 5. 자, 정리. 나는 칠판을 위로 갔지만 너네는 내려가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거 한번 설명해 줄게요. <clears throat> 왜 I랑 합성하면 그대로 자기가 튀어나오는지 이건 한번 추가적으로 설명해 줄게요. 여기 파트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잘 좀 정리하고 가셔야 돼. <clears throat>